자, 그럼 우리가 글리코겐 합성을 봤으니까 이제 반대로 분해를 좀 보도록 할까요? 자, 글리코겐 분해하면 일어나는 장소는 아까 합성됐던 장소에서 그대로 분해가 일어나는데요. 간과 근육의 세포질에서 일어나는데, 근데 이게 조금 상황이 달라요. 자, 그럼 우리 이거 조금 구체적으로 보면 글리코겐이 생성이 될 적에는요, 어떨 때 생성이 되느냐? 우선 기본 단식 글리코겐 분해가요, 일어날 때는 단식, 기아, 당뇨시. 그럼 왜 당뇨시에도 왜 글리코겐 왜 분해해야 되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항상 그거예요. 혈액에는 당이 많은데 조직세포에는 당이 부족해요. 그래서 조직세포 쪽에서 당을 분해를 한 겁니다. 글리코겐을 분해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단식, 기아, 당뇨 시에는 간에 있는 글리코겐이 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급격한 운동 시, 급격한 운동 시에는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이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간과 근육의 세포질에서 일어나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얘네 쓰임새도 달라요. 단식이나 기아나 당뇨 시에는 간에 있는 글리코겐이 분해돼서 혈당을 높이는 데 써요. 혈당을 높이는 데 써요. 근데 근육에 이제 급격한 운동 시에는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이 분해되죠. 그럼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뭘로 쓰게요? 에너지원으로 쓰는 거예요. 우리 근육에 움직이고 운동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쓰는 겁니다. 용도가 어때요? 달라요. 이렇게 용도가 달라요. 나중에 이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은 왜 혈당을 만들 수 없는지, 혈당을 높일 수가 없는지 그 이유는 좀 이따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쓰임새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글리코겐이 분해가 되면, 우리 아까 이렇게 됐었잖아요. 이 과정이 보니까 아까 글루코즈에서 글루코즈 6인산이 되고 뭐 이렇게 쭉 내려가죠. 그리고 TCA 돌고요. 그런데 우리가 글루코즈 6인산이 아까 글루코즈 1인산이 됐고요. 그 다음에 UDP 글루코즈가 뭐가 됐어요? 글리코겐이 됐었죠. 이게 바로 글리코겐 합성이죠. 그럼 이제 분해가 될 적에는 이렇게 거꾸로 가면 뭐예요? 분해가 되는 겁니다. 근데 분해될 적에는 어느 과정이 생략이 될까요? UDP. 이건 합성할 때만 필요한 단계였으니까 요거를 제외하고 글리코겐이 그럼 분해되면 제일 먼저 뭘로 분해되는 거예요? 글루코즈 1인산으로 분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기억할 거, 글리코겐 분해 시 최초로 만들어지는 물질.
최초로 만들어지는 물질 뭐냐면 글루코즈 1인산이죠. 자, 그래서 글리코겐 분해 시 최초로 만들어지는 물질은요, 글루코즈 1인산이에요. 분해되면 바로 글루코즈 1인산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렇게 글루코즈 1인산을 1인산으로 분해하는 뭐가 있을까요? 효소 기억해 두셔야죠. 자, 여러분 우리 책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포스포릴라제. 이제 요거는 근데 다 한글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가인산 분해 효소. 글리코겐을 분해하는 가인산 분해 효소. 글리코겐 가인산 분해 효소. 뭐 얘네 다 시험 문제 나왔던 것들이에요. 글리코겐 분해 시 최초로 만들어지는 물질은 글루코즈 1인산. 그 다음에 글리코겐 분해 시 관여하는 효소는 이렇게 나온 적도 있어요. 글리코겐 가인산 분해 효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인산 분해 효소 포스포릴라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기억할 게 한 가지 있어요. 뭐 여기까지만 기억하면 되게 간단한데 한 가지 더 할 게 있습니다. 아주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네 번째, 가인산 분해 효소, 포스포릴라제죠. 가인산 분해 효소의 활성화 과정이요. 이게 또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아주 잘 나오는 문제 중에.